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조직위원회 삼십이 회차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직위원회 기획부 시부리부장 김성진,
조주희입니다.
먼저 지난주 소식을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직위에서는 여러 기관 사회단체와 업무 협약을 추진하여 관람객 유치와 다양한 엑스포 프로그램 구성에 힘쓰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한중경제문화우호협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부모회, 인플루언스 경제산업협회, 한국국토정보공사 경남지역본부, 그리고 대만의 타이페이 로타리클럽, 열 개의 inbound 여행사 등과 총 열다섯 개의 기관단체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로써 조직위는 총 구십팔 개 기관단체와 사십삼만 명의 회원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홍보활동은 십일월 이십일일에는 남계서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기념행사와 이십사일은 한 아시안 특별정상회의 전야공연인 아시안 판타지아에 참석하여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경상남도가 주관한 중국 여섯 개 여행사 협회 대상으로 팸투어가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경남 일원에서 있었습니다. 중국 상해 지역 여행사 협회가 이십일일에 엑스포 행사장을 방문하여 산삼 주제관을 둘러보고 견학하였습니다. 내년도 엑스포 중국 관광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주 첫 번째 소식입니다. 투르크메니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등 중앙아시아 오 개 국가의 협력 사업을 하고 있는 한중앙아 친선협회와 지난 팔월 십구일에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이천십구 한중앙아 친선의 날 행사를 가집니다. 이날 조직위원회 장순천 사무처장과 홍보부장, 국제협력부장 등이 참석하여 내년에 있을 엑스포 국제홍보와 국제관람객 유치활동을 펼쳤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조직위는 내년도 엑스포에 학생 단체 관람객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이십일에는 고성교육지원청 학교장 회의에 참석하여 홍보활동을 전개하였는데요. 이번 주 이십오일에는 창녕군 학교장 회의, 이십육일에는 창원시 학교장 회의와 함안군 교감연수회에 참석하여 내년도 엑스포에서 학생 체험, 현장 체험 프로그램을 설명하는 등 유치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엑스포 홍보활동 관련 소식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여행업협회 관광진흥회의에 이십구일은 바르게 살리 경남회원대회에서 엑스포 홍보부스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한국관광공사 서울센터 앞 광장에서 관광공사 경남지사와 협업하여 수도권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엑스포 홍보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업무 협약 체결 소식입니다. 이십육일에는 산림조합 중앙회 부울경 지역본부를 비롯해 이십 개 산림조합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이십칠일에는 전국 열아홉 개 지구의 로타리 클럽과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산림조합 부울경 지역본부는 오만 이천여 명의 조합원이 있고 로타리클럽은 육만 삼천여 명의 회원이 있어 조직위는 백삼십팔 개 기관단체에 오십오만 명의 회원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현재 유튜브 채널에 십일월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은 조직위원회 공용 휴대폰 번호로 닉네임과 함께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문자를 보내주시면 함양 산양삼 오 년근 쇠뿌리 교환권을 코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교환권은 엑스포가 끝나는 날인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까지 함양 산양삼 산지 유통센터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십이월 이벤트도 많은 관심과 홍보 부탁드립니다. expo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늘 감사드리며 삼십이 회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expo 채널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선택, 그리고 댓글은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브리핑에서 뵙겠습니다. 조직위원회 기획부 십일 부장 김성진, 감사합니다.
조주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